Hi everybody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말로.
<laughs> 아, 너무너무 반가운 얼굴들 영상으로 보았습니다. 이번에 또 분순을 하신다는 축하 소식을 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남깁니다.
네, 항상 말씀과 찬양이 넘치는 우리 페루순이 분순에 분순에 또 분순을 해서 정말 은혜로운 순이 또 초대교회 대표적으로 모범적인 순이 되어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니 참 너무나도 가슴이 벅차고 감사를 드립니다.
그 소식 어디서 들으셨어요?
김성철 집사님한테서.
<laughs> 예, 맞습니다. 저희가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아름다운 순인지를 몸소 체험한 사람들이죠.
네, 저희는 애틀란타에 내려와서 한 2년이 좀 지났지만 아직도 우리 페루순만 생각하면 늘 고향 같고 또 얼마 전에 저희가 휴가로 놀러 갔을 때에도 정말 너무나도 따뜻하게 참 반겨주시고 참 보통 순대보다도 더 맛있는 음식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때 살 빼느라고 제가 조금밖에 못 먹은 게 참 아쉽습니다.
네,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공동체가 또 다른 공동체를 낳아서 또 힘들고 어렵고 상처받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귀하게 서로가 헌신하면서 기도하면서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벅차고 감사할 따름입니다.
네, 하여튼 분순을 축하드리고요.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자녀들이니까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또 서로를 위하여서 아껴주고 또 멀리 있지만 소식 이렇게 전해주는 귀한 동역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애틀란타 오시면 꼭 저희 집에 1박 아니면 2박 이렇게 꼭 숙식은 무료로 제공되니까요. 꼭 잊지 말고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언제든지 환영입니다. 또 누가 오셔도 환영입니다. 꼭 한번 들려주세요. 그리고 함께 주님의 사랑을 나눠봅시다.
네. 그러면 안녕.
다시 한번 <laughs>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.
<laughs> 축하드려요. 안녕.
안녕.
시작했어요. 네, 손영진 집사님, 네, 저예요. 네. 지난 34주 긴 시간 동안 누구보다 따뜻함과 진지함과 열정으로 제자훈련의 그 자리를 빛내주셨던 집사님의 모습, 네, 제 오른쪽 두 번째 앉으셨던 그 모습, 제 평생 잊지 않을 기억으로 제게 남아 있습니다. 매주 목요일 밤마다 그 델라웨어 건축 현장에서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부지런히 달려오셨던 그 열정이 우리 모두에게 감동이었고 도전이었습니다. 누구보다 순장의 삶을 사모하고 준비하셨던 것을 알기 때문에 정말 축하드리고 축복하고 격려드립니다. 저도 계속 기도하면서 동역하겠습니다. 집사님 사랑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